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9월 3일 목요일 10분 아침 시황입니다. 전일 국내 증시부터 살펴볼 텐데요. 코스피가 0.6% 상승했고 코스닥이 1.57% 상승했습니다. 하락 종목수 대비해서 상승 종목수가 약 2배 이상, 2배 정도 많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수급 좀 봐보겠습니다. 코스피죠. 코스피. 외국인은 전일까지 5거래일 연속 매도를 이어가고 있고, 기관은 금액은 크진 않지만 기관 역시 3거래일 연속 매도 지속입니다. 최근에 매수를 보여왔었던 금융투자도 9월 2일 전일에는 소폭 매도 전환한 모습이고요. 역시나 개인 투자자들의 탄탄한 수급이 지수를 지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수급 양호하고요. 그리고 코스닥을 보면은 좀 다르죠. 개인이 매도했고 외국인과 기관 동반 매수하는 모습입니다. 모든 기관이 함께 매수한 건 아니고요. 금융, 투자, 보험, 투신, 그리고 연기금이 2거래일 연속 매수하는 모습인 것도 알 수가 있네요. 전일 국내 증시 좀 더 살펴보면요. 월요일에 아시아 주요국 제조업 지표가 호전되었고, 이제 뒤 이어서 미국의 8월 제조업 지수도 좋게 발표된 것이 글로벌 경기 회복 기대감을 높이며 양 시장 모두 상승 마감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다만 현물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도세와 선물에서의 외국인 매도세는 좀 수급적으로 부담으로 작용하면서 코스피의 경우 상승폭이 제한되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미국의 줌 비디오의 호실적 발표 등에 힘입어서 국내 인터넷 게임 업종이 강세를 보였고, 카카오게임즈 공모 청약 성격의 자금도 있겠지만 고객 예탁금이 60조 원 돌파했다는 소식, 이런 기대감으로 증권주가 상승했고요. 또 애플 관련주 등 개별 모멘텀 종목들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바로 미국 증시 살펴보면요. 미국 3대 지수 모두 상승을 했고, 나스닥이 가장 좀 흐름이 약했다고는 했지만 나스닥도 1% 상승했으니까 양호했습니다. 눈에 들어오는 거는 잠시 후에도 종목 얘기할 때 많은 말씀 드리겠지만 많은 기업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3%에 가까운 2.8% 상승한 것이 긍정적이었다고 보입니다.
인텔이 2% 하락했고요. 마이크로소프트가 1.9% 상승했고 아마존이 0.9%, 알파벳이 3.7% 상승했는데 알파벳은 디지털 세금을 광고주에게 전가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지자 3.7% 상승한 거고요. 여기 테슬라가 5.8% 하락했는데 장중에는 어제 새벽에 보신 분들 계시겠지만 15% 하락하기도 했었습니다. 이유는 뭐였죠? 최대 외부 주주가 포트폴리오 조정 차원이라면서 지분을 기존의 6.32%에서 5% 미만으로 줄였다는 소식이 있었기 때문이었죠. 이에 따라 개별 종목들의 매물이 출회되기도 했었지만 엔비디아의 칩 발표 후에 대다수 투자회사들이 목표 주가를 상향하자 엔비디아는 3.8% 상승 마감했고 이에 따라 마이크론이 4.5% 상승했고 여기 보시듯이 인텔이 2.87% 상승했고 램 리서치가 6.5%, 웨스턴 디지털이 4% 상승하는 등 반도체 관련주의 상승을 이끌었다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비록 AMD는 2% 하락했고요. 넷플릭스 약보합 마감했고 모더나 2.2% 상승했고 니콜라가 3.8% 하락을 했습니다. 미국 증시 주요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의 급락으로 장중 변동성 확대로 특히 나스닥의 변동성이 컸었어요. 잠시 후에도 지수 살펴보겠지만 다만 연준 위원들이 저금리 기조 유지 언급 소식, 파우치 소장의 백신 조기 승인 관련 발언으로 상승폭을 확대시킬 수 있었습니다. 한편 연준이 베이지북을 통해 경기 회복 둔화를 언급했지만 투자자들은 경기 둔화 시에 연준의 적극적인 대응이 있을 것으로 기대한 것은 긍정적이었고요. 고용지표는 좀 안 좋았죠. ADP 8월 민간 고용 보고서가 나왔는데 8월 민간 고용이 예상치는 90만 건이었는데 이거를 하회한 42.8만 건밖에 안 나왔어요. 반도 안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고용 불안 우려를 자극했지만 7월 공장 주문이 견고해서 경기 둔화 우려를 완화시켜 주었습니다. 또한 앤서니 파우치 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 소장은 개발 중인 코로나19 백신의 3차 임상시험 중간 결과가 압도적으로 긍정적일 경우 임상시험을 일찍 종료하고 백신을 조기 승인할 수도 있다는 견해를 밝힌 점이 경기 회복 기대감을 크게 만들면서 다우랑 S&P 500 지수가 1.5% 상승하는 데 기여를 했다고 보입니다. 유럽의 흐름도 좋았습니다. 네, 1%대 독일이 2% 가장 크게 상승했는데요. 코로나19 사망률 하락과 미국의 코로나19 백신 조기 승인 가능성에 주목하면서 유럽 증시 전반적으로 상승할 수 있었습니다. 중국 상해지수 약보합 마감했는데요. 미국 무역대표부가 스마트워치, 의료용 마스크 등 광범위한 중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 면제를 올해 말까지로 연장한다는 소식은 긍정적이었는데, 중국 백신 전문 제약사인 칸시노 바이오로직스가 초가을부터 백신 후보 물질을 캐나다로 보내 임상 3상 실험을 진행할 계획이었는데 아직 캐나다에 백신 후보 물질이 도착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투자 심리 제한 요인도 있었습니다. 유가가 미국 재고 급감에도 생산 증가 우려로 약 3% 하락했고요. 금은 달러 및 증시 강세 등에 1.7% 하락했습니다. 주요 일정 보면요. 오늘도 많네요. 중국 8월 차이신 서비스업 구매자 관리지수, 독일 서비스업 PMI, 유럽의 8월 유로존 서비스업 PMI, 프랑스의 경기부양책 발표 예정되어 있고요. 미국 목요일 밤 신규 실업보험 청구자 수, 8월 마킷 서비스업 PMI 지수, 8월 공급관리협회 ISM 비제조업 PMI 지수, 메리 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연방준비은행 총재 연설이 예정되어 있고요. 라파엘 보스틱 애틀랜타 연방준비은행 총재 연설, 또 찰스 에반스 시카고 연은 총재 연설까지 오늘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 역시나 예상되는 거는 뭐 저금리 기조 유지 발언하겠죠, 그쵸? 네, 다 예상됩니다. 금일 국내 증시 포인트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증시의 경우 좋은 소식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지만 좋은 모습으로 마감하면서 국내 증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국내 증시의 경우 개인 투자자들의 탄탄한 수급이 뒷받침되고 있는 점은 긍정적인데, 달러화가 강세를 보인 점을 감안하면 전일까지 5거래일 연속 매도하는 외국인 수급은 오늘도 다소 저조한 모습을 이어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물론 개인의 역량이 큰 상황이기 때문에 크게 우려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중 발표되는 중국 차이신 서비스업 지수에도 관심이 필요한 가운데 전반적으로 반도체 관련 기업들이 강세로 마감했기 때문에 국내 반도체 관련 종목들로의 순환매 여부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우산업지수 5일선에서 다시 한번 고개를 들면서 상승 각도를 키우려는 모습 양호해 보입니다. S&P 500 지수도 5일선 상승 각도 기울기 유지하면서 흐름 견조하고요. 나스닥 장중에 여기 보시면 0.87%까지 하락했었죠. 테슬라 영향이 컸었던 거고요. 그렇지만 또 저가 매수대 유입되면서 또 반도체 관련 기업들 상승하면서 1% 가까운 상승으로 마감할 수 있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이틀 연속 갭상승이 나오면서 상승 각도, 상승 기울기 키우는 모습, 좋아 보입니다. 오늘 10분 아침 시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물 아래 좋아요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에서 흔들거리는 종 모양으로 해놓으셔야만 제가 방송 올리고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역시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